안녕하십니까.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는 국제 중국어 집회 마지막 메시지, 메시지 5번, 메시지의 제목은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를 정진석 형제님과 함께 교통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아멘. 안녕하세요, 형제님. 아멘.
네, 이번 주 메시지에 대한 간략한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멘. 이번 메시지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것을 더 깨닫고 체험하기 원합니다.
아멘.
워치만니 형제님은 하나님의 성령이 인격체로서 우리 속에 거하시는 줄을 깨닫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사실이다. 그러나 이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누리기 힘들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으로서 내주하시는 것을 깨닫고 인정한다면 하나님의 길에서 그 사람은 끝없는 진보를 가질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사람 안에 들어오기 원하시고 그분 자신을 사람 안에 일해 넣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삼일 하나님은 과정을 거치셔서 완결되심으로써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고 생명의 영의 법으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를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표현에서 그분과 똑같이 만들고 계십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로마서 8장의 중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은 성경 전체의 초점과 우주의 중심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가 로마서 8장을 체험하고 있다면 우리는 우주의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초점이란 말을 할 때 초점이라는 것은 빛이 한 지점에 모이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 전체의 모든 빛, 모든 광선이 이 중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네, 형제님. 특별히 이번 주 로마서 8장을 다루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로 9절과 10절, 11절 말씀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멘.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상세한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로마서 8장 9절 상반절은 하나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여러분은 육체 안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여기에 거하시면의 어근은 집이라는 단어와 같습니다. 이것은 어떤 곳에 일시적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곳에 거주지를 정하는 것, 정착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께서 그저 손님으로 계시는가 아니면 그분께서 주인으로 계신가를 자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우리는 삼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도록 허락해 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체험에서 우리는 육체 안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어서 로마서 8장 9절 하반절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한 것이 그분의 영께 달린 문제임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면 혹은 그리스도께서 그 영이 아니시라면 우리가 그분께 연결되고 그분께 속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아멘.
바울 형제님은 로마서 8장 9절 상반절에서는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하셨고 또 후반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이라고 말하셨는데 하나님의 영과 그리스도의 영은 두 영이 아니라 한 영이십니다.
네.
바울 형제님은 이 명칭들을 서로 바꾸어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용했는데 이것은 로마서 8장 2절에 있는 내주하시는 생명의 영께서 삼일 하나님 전체를 포함하는 모든 것을 포함하신 생명 주시는 영이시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아멘.
우리 안에는 세 분이 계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 곧 삼일 하나님의 삼일의 영께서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어서 로마서 8장 10절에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 몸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 때문에 생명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여기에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라는 말씀이 로마서의 핵심 요점입니다.
네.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비록 밖에 우리의 몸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안에 우리의 영은 의 때문에 생명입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심으로 우리가 의신 그분 자신을 얻었다는 뜻입니다.
네.
이 의를 통해서 우리의 영은 살아나서 실제로 생명이 됩니다. 그러므로 의는 생명을 가져옵니다. 우리의 영은 거듭나서 살아있게 되었을 뿐 아니라 생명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생명이 우리의 존재가 된다는 것이고 우리의 존재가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8장 11절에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그분의 영을 통하여 여러분의 죽을 몸에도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네. 아멘.
여러분의 죽을 몸에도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라는 말이 보여주듯이 그리스도께서 그분 자신을 믿는 이들 안으로 분배하시는 것은 우리 존재의 중심에서 일어날 뿐만 아니라 둘레까지, 곧 우리 온 존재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 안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고 신성한 생명으로 우리 온 존재를 적시시도록 허락해 드린 결과입니다.
네.
이제 그분은 우리 영 안에 계시는 생명의 영으로서 그분 자신을 우리 영에서부터 우리 혼, 곧 생각과 감정과 의지 안으로 확장하고 계십니다. 네.
아멘. 맞습니다.
결국 그분은 우리의 죽을 몸에까지 확장되실 것입니다. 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런 내주하는 그리스도를 더 누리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형제님 교통 감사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이번 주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我们是来到罗马书，罗马 书今天早 晨是来到第8 章，
This conference, we are on the book of Romans. This morning, we come to Romans chapter 8 to see the indwelling Christ.
来看呢内住的基督。罗马书 <clears throat> 这个有一次啊，有一个读经的人，他这样说，
One who studies the Bible says that if the Bible is likened to the hand of a man, and the New Testament could be likened to be a ring
他说如果圣 经是一 个人的手啊，新约圣经就如这个手上的一只戒指，这个 ring 那个戒指，罗马 书是那个戒指上 面 的钻石，
on one of the fingers. And the book of Romans is the diamond on the ring.
不但有手，不但有 戒指，也有 一 块的钻石，就 是罗马书。
So you have the hand, you have the ring, even more, you have a diamond on the ring, which is the book of Romans.
那罗马 8 章呢？我要加一句，是这 一 块钻石的发亮。
And I want to add to this, Romans 8 is the shining of this diamond.
我们不但是有钻石啊，我们 也看见 这个钻石在这里发亮。
Not only do we have a diamond, we see this diamond shining.
罗马书8章主要的负担内容，就是帮我们 看见这位内 住的基督。
The major content of Romans 8 is to show us the indwelling Christ.
我们前面看见神要来做我们 的生命，我 们需要 经历 他的称义，称义是要我们 得着生命，我们也需要经 历受浸，例如来经 历基督的死、基督的复活，在那 个基督的 复活里面与 他连结生长。
We have seen that for God to be our life, we need to experience His justification. Justification is so that we can receive His life. We need to be baptized into the death and resurrection of Christ so that we grow.
我们昨天也看见，经历这 个 生命，我们 是连于这一位基督，他是我们的新丈夫。
We grow together with Him in His death and resurrection. And last night we see that we are married to Christ, who is our new husband.
我 们所连于 的不单只 是一个生命而已，我 们 所连于的是一个人位，他是 我们的新丈夫，他不但是 我们一个新 的生命，他是我们的新丈夫。
We are not just joined to a life, rather we are joined to a person who is our new husband. Not just a new life, but also a new husband.
今 天早 晨我们来看今经历 这一位神做生命，我们 要 经历他 的内住。
Now, this morning, we come to see that to experience God as life, we need to experience His indwelling.
李弟兄曾经说一句话，他 说：“我读经啊，几十年，
Brother Lee says, after reading the Bible for decades, my conclusion is this, that the entire Bible,
一个结论是什么？” 他说：“ 我的结论就是整本圣经最重要、最关键的一件事，就是基督的内住，或者 是内住的基 督和他的内住。
the most important, the most crucial matter is the indwelling of Christ, or the indwelling Christ and His indwelling.
” 今天我们是来到这个核仁的最中心的部分，最 高点，罗马8章，主要的内容就是内住的基督。
Today, we have come to the most central part of the kernel, the highest point, Romans 8. The major content of this chapter is the indwelling Christ.
所以这里 你就看见了这个 重要性，
So here you see the importance,
内住的基督。
the indwelling Christ.
好，我们来看看呢这个纲要。
Now, let's read the outline.
罗马8章可视为全本圣 经的焦点和 宇宙的中心。
Roman numeral 1, Romans 8 may be considered the focus of the entire Bible and the center of the universe.
焦点，你晓得，在光学啊，就是那个所有的光线呢，这个
You know what the focus is? The focus is the point when all the light rays gather together on one point.
都这个集 中啊，在一个点上。罗马书8 章啊，就是这个焦点。
Romans 8 is that focus of the entire Bible.
还有呢，它是宇宙的中心。
Romans 8 is also the center of the universe.
宇宙 这么大，怎么去摸这个宇宙呢？
The universe is so vast.
你来到罗马书第8章，你 就 来到这个维系一切的中心点。
How can you understand the universe? But if you come to Romans 8, you come to the holding center of the vast universe.
所以下面说，因此啊，我 们若经历这一章，我们 就在宇宙的中心了。
Thus, if we are experiencing Romans 8, we are in the center of the universe.
早晨你在 哪里啊？
Brothers and sisters, where are you this morning?
哎呀，不要说我在MCC 啊，安纳海的 MCC 啊，不 是啊，我们在宇宙的中心啊。
Don't say, I am in the Ministry Conference Center in Anaheim. No, we are in the center of the universe.
这里有一个焦点啊，整本圣经的焦点，所有的光线呢，都 集 中在这一点上。
Here you have a focus. The entire Bible, all the light rays focus on this point.
什么一点呢？就是内住的基督。
What is this? It is the indwelling Christ.
第二点，罗马8章不是道理性的一章，而 是经历性的 一章。
Roman numeral 2, Romans 8 is not a doctrinal chapter, but an experiential chapter.
不是讲 三一神圣三一的道，而 是说到 基督徒生活 经 历中的神 圣三一。
It speaks not about the doctrine of the Trinity, but about the Trinity in the experience of the Christian life.
我们知道整本圣经是由这位三一神，他神圣的三一作为那个基本的架构，从 创世纪一直到 启 示录，你就看见 三 一神。
We know that the entire Bible is constituted with the triune God, the divine Trinity, as the basic structure.
甚至啊，圣经第一 句话，起初神，那个神呢是 复数的。
From Genesis through Revelation, you can see the triune God. Even Genesis 1:1, in the beginning God.
我们的神 是三一神呢，不是三位神，是三而一的神。
There, God is plural. He is the three-one God.
从开头 一直到圣经的 末了，都是 啊讲到三一神。
Not three gods, but the three-one triune God. The entire Bible is about the triune God.
但是。
로마서 8장 6절은 육체에 둔 생각은 죽음이지만 영에 둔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8장은 성경 전체의 초점이자 우주의 중심입니다. 이 장은 생명의 법이신 과정을 거치신 삼일 하나님께서 믿는 이들의 생활을 위해 매 순간 우리에게 신성한 생명을 분배하고 계심을 계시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영에 둠으로써 신성한 생명의 분배를 누리며 평안의 느낌 안에서 평안의 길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님만이 내 생명 나에게 모든 것 되니 참 친절하고 편리해 영원히 쓰고도 남네. 오 주는 생명 주는 영 참 친근하시니 주하는 사랑 그를 좋아해 항상 새롭네. 오 주님만이 나에게 필요한 공급 되시니 참 완전하고 풍족해 내 영을 사용할 때에 오 주는 생명 주는 영 참 친근하시니 주하는 사랑 그를 좋아해 항상 새롭네. 주 내게 기름 부으며 인도해 날 도우시니 주 능력으로 내 약함 변하여 믿음이 오 주는 생명 주는 영 참 친근하시니 주 아는 사랑 그를 좋아해 항상 새롭네. 영 안에 율법 생명 율례 생활 자유케 하며 주 주신 풍성 실제로 내 온몸 충만케 하네. 오 주는 생명 주는 영 참 친근하시니 주 아는 사람 그를 좋아해 항상 새롭네. 주 나와 한 영 됨으로 영원히 거리가 없네. 이 같은 거룩한 연결 무엇과 비할 수 없네. 오 주는 생명 주는 영 참 친근하시니 주 아는 사람 그를 좋아해 항상 새롭네. 주 내게 인격되셔서 마음에 안식하옵소서. 갈수록 영광 빛깔에 내 온몸 평케 하옵소서. 오 주는 생명 주는 영 참 친근하시니 주 아는 사람 그를 좋아해 항상 새롭네.